아니요, 저는 성적 판타지는 진짜 없습니다. 아니, 아직 모르겠어요. 제 안에 숨겨져 있을 수도 있지만 아직까지는 찾지 못했어요, 그 녀석을. 여러분들은 있으신가요? 저는 일단은 없습니다. 그게 하네스라고요? 말해봐. 당당한, 너희가 그렇게 당당하면 말해봐요. 지금부터 말하면은 참여하는 걸로 간주할게요.
싱싱한 싱하흉.
네, 너는 성적 판타지가 무엇이냐?
아직 다 모르겠.
아이 씨발 진짜 이 개새끼야.
그림쟁이.
아, 저 그림쟁이님.
제군 나는 안경이 좋다 선글라스가 좋다 없는.
아이 씨, 아니, 아니, 씨발. 아니 망고꿀님 뭘 얼싸 꺼내놔요. 처음 뵙는데 진짜 망고꿀님아. 그럼 발언 삼가해주세요.
저 개인적인 건데 괜찮아요.
아니, 닉네임 가려드릴게요.
맨몸에 하네스 입고 SM 플레이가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 뭐 이 정도면은 뭐 그래도 깔끔하게 말했다. 욕 나올 정도는 아니네요.
망고꿀.
아이고, 자, 익명했습니다.
물음표 물음표.
아유, 걸리셨네요.
워노구님 망고꿀 살빼 돼.
야, 망고꿀 살 빼. 아, 돼지려나.
아, 섹스하고 싶다.
돈에 먼저 확인하세요.
아, 섹스하고 싶다.
좁은 곳.
아, 섹스하고 싶다.
좁은 곳요? 좁은 곳이 무슨 뜻이에요? 아, 진짜 망고꿀님아! 아, 제발! 아니, 자기 방송 아니라고 뭐 어디서 보냈어요? 신놈아, 사물함, 너 거기 사물함 들어갈 수 있어? 네가 통아저씨야?
디테일한 건 노코멘트 할게요.
야, 이 미친 새끼야! 관물대는 아니지, 이 새끼야! 관물대라는 말 자체가 일단은 군대에서 쓰는 말인데 거기서 어떻게 하냐, 미친놈아. 좁긴 하다. 거기 좁긴 하다.
별 다른 건 없고요. 눈 가리고 구속당하는
아니 뭐 이 정도면은 성적 판타지를 얘기한다고 했으면은 이 정도면은 그래도 말을 할 만하죠.
상대방이 움직이는 거지.
네네네. 뭘 또 저에게 다시 기회, 이게 뭐 얼마나 큰 기회라고 나에게 다시 기회를 달래, 미친놈아. 이게 뭐 살면서 없을 기회니? 한두 개만 있는 게 아니니까 본인이 한두 개가 있는 게 아닌가 본데요. 두 개 <laughs> 말씀해보세요. 자, 2편 갑니다.
신체 부위 어깨순화하지.
아이 씨발. 잠깐만요! 말하지 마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말하지 못할 신체 부위라. 아, 좀 망고, 아씨.
보물지도를 가까이.
이거 어떡해. 아, 나 놓다가 이거 블랙리스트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 보물지도가 어때서요?
아니, 망고 끌리면 조용히 계세요, 일단. 그래요. 그래서 뭐 원피스를 찾으러 어디로 갈 건데요?
보물지도를 눈앞에서 봐야죠. 1,000원 안 됨.
아, 예, 네, 됩니다. 장난이에요. 말씀해보세요.
여러분, SM이 뭐의 줄임말인지 알아요?
늦었어.
S는 섹스의 S, M은 머신의 M.
넌 망했어.
아, 씨발!
그래, 내가 이런 사람들을 모아다 놓고 귀여운 척과 게임을 했으니까 시청자가 안 나왔지. 드디어 내 방송이 이해가 되는구나. 이 사람들이 다른 방에서는 다 이러고 다녔을 텐데 내 방에 와갖고 아유 우리 원우는 지켜줘야지 하면서 착하게 지내려고 하니까 사람들이 게임은 못 보고 나가지. 너네가 원했던 게 이런 거구나.
망고꿀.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여러분 것 보세요.
구독!
꼭 혼자 보세요.
당신 뭐야? 아까부터 왜 그래 나한테? 내가 당신에게 잘못한 게 있어? 왜 자꾸 나를 암살하려는 거지?
후쿠 신입인가봐. 성적 판타지는 역시 A 플러스죠.
구독! 와! 와 미친! 와 미친! 30분이 넘었어요. 아까는 23분인가 그랬는데 어머! 와 미친 거 봐! 이 새끼. 어머! 33명이나 있네요. 어휴 미친. 어휴, 여기서 저도 미쳐볼까요? 자, 저도 미친놈이 되었습니다. 과연 미친놈 40명 달성할 수 있을 것인가? 자, 빨리 여러분들 동네방네 소문내갖고 미친놈들을 데리고 오세요. 37명, 3명 남았습니다. 자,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니에요. 나의 성적 판타지를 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게 외치고 싶다. 어디서도 말 못하는 나의 성적 판타지, 수치풀, 공개풀, 클럽 다 가능합니다. 네, 다 말씀하세요. 나 한 분 남았습니다. 마지막 한 명, 과연 미친놈 40호는 누구일까? 자, 과연 미친 40번째 미친놈 올까요? 자, 오나요? 네, 오나요? 오나요? 안 오나요? 아, 아쉽네요. 아, 안 되나요? 아, 가자, 가자. 자, 영, 아! 마감! 구독!
저 좀 이상한데 괜찮습니까?
걸리지? 사회적, 도덕적 선을 넘지 않는 선에서는 가능합니다.
저는 남녀 커플이 하는 걸 보면서 뜨끈한 흰쌀밥을 먹는 거 좋아합니다.
구독!
워노구, 처음 걸려보네 크크. 저는 다른 건 없고.
마이크 테스트. Self sex, self sex.
야이 미친 새끼야. 미친 새끼야. 시발로마. 저는 다른 건 없고, 진짜 굳이 생각하자면 영화관 정도. 심야 이럴 때요.
아, 뭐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냥 이거는 판타지입니다.
와. 심야에 짱구 보면서.
영화관에서 옆자리 사람들 다 있는데 하는 게 좋다는 거라고.
오야.
아니, 뭔 소리예요. 아니, 그냥 굳이 생각하자면 뭐 그 정도죠.
망고꿀. 요즘 자동 마사지물 재밌어요.
아, 누님, 제발, 제발 후진기어 좀 제발 배우세요. 인생에 악셀밖에 없어.
없었는데 영화관으로 할게.
뭔가요?
back hug 한 상태로 디귿 쳐주면서 귀에 대고
아, 네네네. 아, 씨! 아, 진짜! 구독!
근데 친구 여느 때보다 행복하고 즐거워 보여. 그래도 우리가 있어서 재밌지?
초차본.
그럴 줄 알았어.
이게 얼마나 무서운 말인지
전 아까 말한 하네스는 개그였고.
네네네.
이게 얼마나 무서운 말인지 아시죠?
찐으로 말하면
네, 오케이. 찐으로.
S로 하려다가 역관광당해서 M 당하는 거요.
평소에 생각을 하고 있나봐요. 막힘없이 술술 나오네요. 이렇게.
후배를 위하고 싶고 후배가 위에서 했으면 좋겠어요.
네네. 네. 과제를 같이 했으면 좋겠나요? 아, 그쵸. 과제 말씀하시는 거죠?
마음도 넓었으면.
아, 그쵸.
그 사이에
착한. 너가 유튜브에 나올 사람인지 안 나올 사람인지는 여기서 결정된다. 잘 말해라.
네, 여기까지 할게.
오케이. 써도 돼, 안 돼?
써도 돼요.
오케이.
워노구. 히히읒 이트째네요. 유튜브 써도 돼요. 워노구님. 저는 굳이 생각해보자면 영화관 맨 뒤에서 즐겨보고 싶네요. 아니 난 이거 말고 없다고 시오. 한해 쓰고 나발이고 그거 다 너네가 시움 프레임이잖아 시옵놈들아.
네, 아, 예. 됐나요? 워노구님 하셨나요? 네, 유튜브 써도 된대요.
도덕적으로 질타를 받을 수 있는 것과 일반적인 거 둘 중 어떤 게 좋나요?
그러면은 일반적인 거 먼저 말해보세요.
빨리 답해요.
일반적인 거 먼저. 일반적인 거 먼저 말해보세요. 먼저. 물어봐줘서 감사합니다. 다른 분들과 다르게.
속에 아무것도 안 입은 저지.
평범하네요. 도덕적으로 질타를 받을 수 있는 것에 키워드만 말씀해보세요. 키워드만.
마구잡이. 우선 피부톤은 완전 하얗거나 완전 어두워야 해요. 태닝 구릿빛, 왕이나 사장 같은 높은 직책에 자존심 센 사람이 망가져야 함. 그리고 목덜미가 예뻐야 하고 등하고 목 피부가 깨끗했음 좋겠고 무엇보다 완간함 중요.
어젯밤 본 건가요?
리신한테 모르가나 Q 쓰고 싶어요. 필터 안 걸치고 말해도 되죠.
네, 뭐.
요즘 자주 본 건데 팔다리 묶은 상태로
새끼들은 왜 이렇게 다 속박을. 너네 롤 하지 마라. 너네는 진짜 웬만하면 너 진짜 바루스, 모르가나, 뭐 럭스 이런 건 진짜 하지 마라 진짜로. 아, 저 아니에요. 아, 저 아니라니까요.
생각을 많이 했는데 너무 많이 나와서 저도 당황했어요.
네네네.
빠르게 말하면
아, 망고꿀님 그 좀 채팅 좀. 그 건부 달고 계신 분이 우리 뭐 아까 다시 보기 보면은 집들이 좌 있어요.
주방에서 요리하다가 하는 이거, 소파에서 하는 거와 세탁기 위에서 현관 앞,
그분들 현관 앞에서 그 두 명이서 만나면은 그 집들이 진짜 완벽하게 하겠다.
그리고
그냥 청소기를 들고 야스를 하세요 그냥. 약간 그분 만나면 되겠다 진짜로.
말하고 있잖아요. 쉿. 망고꿀, 벽고풀.
이게 뭐예요? 본인 입으로
순수하시네.
설명을 해보세요. 지금 이쪽 채팅창 안 보고 있을 테니까. 하지만 유튜브에는 쓸 수 있을 정도로 말씀을 해보세요.
벽에 박혀서 뒤에도 박히는 속박풀. 말하라면서요.
아, 예. 문제는 없는데요. 벽에 박히는 게 뭐야? 그러니까 뭐 약간 그런 거야? 막 구멍난 벽으로 넘어가려다가 뭐 넘어가려고 했는데 뭐 상반신만 껴갖고 막 그 말도 안 되는
꺼토미히라 안 보셨네. 사람 많은 주말, 백화점 가서, 속옷 매장 피팅실에서, 7.
정상 범주입니다. 삐빅 정상입니다. 네.
일단 커플인데 남여 남남여여 커플을 한 모텔에
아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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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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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법에 걸릴 수도 있고 위험할 수 있어, 위험할 수 있어. 잠깐만.
모아서 하는.
구독! 아이고 난 모르겠다. 아이고 난, 아이고 난,
이쯤에서 워노구 유튜브 노딱과 편집자님의 안녕을 위해 잠시 묵념하도록 하겠습니다.
Triceps curl은 3두 운동이에요. 근육 좋아.
난 너 싫어. 싫어. 꺼정.